모세가 이루시는 것은.
찬송가 이백십칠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칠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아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레위인들이죠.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는다고 했습니다. 이 성전에서 난다는 것은요, 뭐 성전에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잖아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이 십일조를 드릴 때 드리는 십일조를 가지고 또 레위인들이 그들의 삶을 살아가며 헌신하고 봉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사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약에서 이 제사를 드리고 또 백성들을 또 믿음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제사장을 세우시고 그들을 하여금 제단에서 일하게 만드신 거죠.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거죠. 이 제단과 함께 나눈다는 것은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왔을 때에 그 제물 중에서 우리 제사장의 몫으로 들려지, 드려지는 것을 가지고 그들의 삶을 살아가며 또 교회에서 헌신하고 또 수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제사의 제도를 세우신 이유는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위해서이죠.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모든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시, 하나님을 두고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제사의 제도를 만든 겁니다. 아무 의미 없이 만든 것이 아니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살기를 바라시기 위해서 이 제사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제도를 만들고 나니까 이 제사를 온전히 또, 어, 이 준비하고 또 제사를 드려야 될 일꾼들, 헌신자들이 필요한 거죠. 그 헌신자들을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 세우신 겁니다. 또 헌신자들이 헌신하기 위해서는요, 그들의 삶의 필요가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백성들로 하여금 제물과 십일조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물의 의미는요, 일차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가 있고요. 영적인 의미죠. 실제적이고 이차적으로 중요한 의미는요, 그 제단에서 그 제사를 통해서 헌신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의 삶을 유지하고 그들이 지속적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그 삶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 이 제물과 십일조의 실제적인 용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헌금을 드릴 때에 헌금의 영적인 의미는요, 내 삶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채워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것이죠. 실제적인 의미로는요, 교회를 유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교회를 유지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온전히 세워가기 위해서 또 헌금을 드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이 구약의 제단과 십일조, 제사와 십일조의 원리가 신약에서는 어떻게 적용되어지냐면, 복음은 어때요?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명령의 말씀은요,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변형하여서 이렇게 적용하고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이 말씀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과 동일한 원리가 신약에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그 섬기는 것에서 나는 것으로 그 삶을 유지하는 것처럼 복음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어진다. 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을 때에 그 복음의 협력자들을 통해서 그 삶을 또 유지해 나가며 더욱더 열심히 헌신의 삶을 살아간다. 이것이 동일한 원리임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 가운데서 복음 전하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여야지 어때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죠. 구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일에 헌신하고요, 레위인들이 성전을 섬기는 일에 헌신할 때 제단에서 나는 것으로 또 성전에서 나는 것으로 그들이 그 삶을 유지하며 헌신할 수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의 제사에 힘쓰지 않고요, 신경 쓰지 아니하고요, 또 레위인들이 성전을 섬기는 일에 힘쓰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나는 것으로 그들이 먹고 삶에 헌신할 이유들이 없는 거죠. 헌신이 없으니까요. 먼저 그들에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요, 그들이 제단을 섬기고요, 또 성전을 섬기는 그런 이 모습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백성들이 마땅히 재물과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제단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이다 이야기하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복음을 위해 섬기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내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죠. 복음을 섬기는 자라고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이라고 타이틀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복음을 위해서 아무 일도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또 그런 모습 가운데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더 헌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임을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 안에서 이 시대의 말씀으로 또 비춰보면 우리 목사라고 해가지고 다 마땅히 교회에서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닌 거죠. 먼저 목사라고 하면 그 목사로서의 자신이 감당해야 될, 목회자로서 교역자로서 본인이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충실하고 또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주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요, 목양하고 기도하고 성도를 세워가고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 헌신의 모습이 있을 때에 마땅히 교회는요, 그 헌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 영적인 유익이 있음을 깨달아 알고 함께 협력하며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거죠. 이게 바로 가장 좋은 교회의 모습입니다. 흔히 말한 것처럼 두 손이 마주쳐가지고 박수 소리를 내는 거죠. 목회도 열심을 다하고요, 또 성도들도 그 삶을 열심히 또 돌보고 또 헌신하고 동역할 때 교회가 건강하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성도들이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헌신함에도 불구하고 목회자가 불성실하게 교회를 섬기면 그런 교회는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정반대로 목회자가 열심히 헌신하고 수고하는데 성도들이 헌신하게 이 동참하지 아니하면 그런 교회도 든든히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바는 목회자는 자신의 삶에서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기고 살피고 말씀과 기도와 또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또 성도들은 그 복음의 사역들이 이 교회 가운데 자신의 실제적인 삶에 얼마나 유익한지 깨달아 알고 함께 동역해 나가며 헌신함으로 나가는 그 삶이 있을 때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요, 우리 모두에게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복과 은혜가 넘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 모든 교역자들이, 섬기는 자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교회를 돌보고 보살필 수 있는 그런 모든 교역자 일꾼 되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유익한지 깨달아 알고요. 모든 성도들이 함께 협력해 나가면서 그 사역을 도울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우리 대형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로 부흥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기도하실 때에 오늘 이제 오늘 우리 임대한 형제가 군에 입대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시간, 어, 또 긴 시간이죠. 우리가 군대에 어, 이, 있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가 늘 함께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좋은 부대, 뭐 좋은 사람들, 또 그 아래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군에서 또 본인도 선교사의 사역을 감당하고요. 또 거기는 믿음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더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 건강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위하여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김혜자 권사님 이 코로나 확진 중인데 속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성도 가운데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또 후유증 있는 분들도 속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질병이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문지 안수 집사님, 또 우리 조선옥 선사님, 또 주님을 위해서 박문선 사모님 깨끗이 나음 받고요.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섬기는 끝낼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도, 또 우리 교회 성도와 가정 가운데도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또 경제적인 문제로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 아픈 분들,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